그래, 컨셉도 다 잡았잖아. 그래서. 에이, 하나 먹어봐야지, 나도. 빵이 굉장히 부드럽네. 왜?
뭘
아, 맛에 대한 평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몇 개를 먹는 거예요? 안 달어? 이거 질리는데, 이거.
빵이 좀 촉촉하면서, 어? 뭐,
아니, 지금 대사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. 지금 이거 틀어놓고 또?
아니, 어떤지 얘기를 하는 거야, 어떤지.
에이, 진짜.
약간 촉촉하면서 달지 않은, 아니, 질리지 않은 그 설탕의 단맛.
달지 않다는 건 아니지. 달지. 엄청 달지.
한 2주일에 한 번씩은 먹는 저 크리스피인데, 이 묘한 매력이 있다니까.
누가요? 아, 형 오늘 처음 먹어봤다면서요?
누가?
형이. 아니, 크리스피인지도 몰랐잖아요, 아까.
2주에 한 번씩 먹어, 2주에.
에이. 이거 뭐라, 이거 한 박스를 뭐라 그런다고요?
한 돈.
한 dozen, 한 dozen.
Dozen.
한 dozen.
지도 몰랐던 거 아니야.
모르죠, 나는 아는 줄 몰라.
이거 한 박스를 뭐라고 하는지 알지?
몰라요?
거봐, 모르는 사람 많다니까.
한 한 피스?
혼자만. 아니지.
뭐라 그래?
얘기해줘.
뭔데?
어?
뭐라 그러는데?
아니, 한 dozen이라 그래.
한 dozen이라고 하는 거래.
한 dozen.
몰라, 처음 들어.
거봐, 나도 처음 듣는데 무슨.
그러니까 뭐 어려운 한 박스라고 그러지.
그래요. 아, 이거 크리스피 한 박스 주세요. 난 이렇게 얘기하거든, 원래.
아, 형 처음 먹어봤다면서요. 아, 이게 공식적인 그냥 dozen이라 그래요. 한 dozen에 한 dozen이라고 그냥 저거라 그래.
이게 원래 한 박스에 몇 개인지 알아요, 원래?
6개.
담는 사람 맘대로.
아, 여기 참, 이거 진짜 받아들이기 너무 멀리 돌아오지를 못한다. 부메랑은 돌아오기라도 하지.
알바생 맘대로.
던킨 도넛츠가 나요, 이게. <laughs> 이게 나요.